안녕하세요. 타라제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카메라를 켜지 못한 이유는 첫 번째, 너무 바빴습니다. 그냥 바쁜 게 아니라 좀 심리적으로 약간 좀 압박감? 긴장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 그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는 거의 3일이나 4일 정도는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일적으로 좀 많이 바쁜 시기였고 Story of 245 사업에서 이제 중간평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간평가 관련해서 뭐 어떤 할당량을 좀 써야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꼭 그것이 아니더라도 제가 언제까지는 이 작업을 마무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일주일 동안은 뭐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는 거의 글쓰기에만 매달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좀 상태가 그래도 양호한 이유는 압박감이 있는 일정이 어느 정도는 좀 끝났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업로드를 잘 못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글을 쓰고 있으면 저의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네, 지금 오랜만에 제가 오늘 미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화장을 했는데요. 거의 이제 이렇게 머리가 좀 이렇게 밑에 내려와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네, 작업할 때는 거의 이렇게 이렇게 꽉꽉꽉 묶어가지고 막 황비용처럼 이렇게 똥머리를 하고 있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업로드를 하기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제가 알렉산드리아 뇌 이 작업이 좀 양적으로 충분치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내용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트리트먼트를 좀 수정을 하고 중간중간 들어가야 할 내용, 뭐 예를 들면 좀 이야기들을 입체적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거의 일주일 동안 했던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좀 심장도 좀 많이 안 좋고 특히 이쪽 팔 이쪽이 갑자기 막 그 심줄이 막 이렇게 올라온다거나 하는 그런 심리적인 그런 안 좋은 상태이기도 해서 좀 제가 많이 업로드를 자주 못했던 것 죄송합니다. 네. 지금 시간은 제가 항상 시간을 알려드리잖아요. 네, 지금 시간은 9시 50분입니다. 아직 전일 빌딩에 있고요. 이 영상을 찍은 후로는 집으로 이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후에 했던 작업은 아무래도 그동안 썼던 그 사업비 정산, 중간 정산 부분, 그리고 뭐 회의록이라든지 아니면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정리하는 그런 작업을 했고요. 이제 영수증 정리 작업은 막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프린트를 돌렸고 오늘 저녁에 해야 될 것은요. 그동안 썼던 그 쭉 이렇게 나열하면서 썼던 그런 그 이야기들을 조금 문장을 좀 수정을 해가지고 중간평가 때 멘토님께서 뭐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이제 오늘 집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좀 인간다운 모습을 이제 해서 오늘은 좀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공지해드릴 일이 있습니다. 타라가 여러 가지 잡다한 일들을 이렇게 해왔지만 영화 <laughs> 감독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이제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지역에 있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콘텐츠 그리고 교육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모 사업을 냈는데 거기에서 저희 균형과 감각, 제가 대표로 있는 이 균형과 감각이 뽑혔습니다. 그래서 스토리 인서트라고 하는 영상 작품을 만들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이 예산을 가지고는 좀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예산이 무려 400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laughs> 네, 저는 이 사업을 굉장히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 작업을 통해서 제가 굉장히 많이 성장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전체 시나리오를 쓰고 스토리를 쓰고 촬영을 해주시는 이제 감독님께 맡겨서 저는 이제 편집과 후작업 이런 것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작업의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제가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개인적으로는 이 사업이 이제 선정되고 나서는 참 많은 기대가 되었던, 이 사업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께 말씀을 이제 드리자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지역참여 워크숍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사업 공모를 냈어요. 이제 대부분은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의 문화예술 단체들을 대상으로 공모를 했는데 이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영상 콘텐츠는 올해 처음으로 있는 분야였어요. 꼭 이 사업이 아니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토리를 영상에 담아서 지속 가능하게 다양한 그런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저는 특히 2015년부터 14년, 15년부터 장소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광주의 다양한 장소들에 관심을 갖고 그 장소들이 나에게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건네는 그런 콘텐츠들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올해 초부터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다행히도 ACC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이런 사업 공모가 있어서 신청을 했고요. 정말 운이 좋게도 이 사업이 저의 PT 하나로, <laughs> 제가 가진 능력은 없지만 저의 PT 하나로 이 사업을 딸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그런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이 광주의 몇 가지 그 공간에 대해서 관심을 꾸준히 가져왔고 이 공간이 들려주는 이야기가 뭘까? 이런 상상 같은 것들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네 가지 공간을 이번에 이 영상을 통해서 선보일 예정이에요. 첫 번째는 광주극장, 네, 두 번째는 ACC 민주광장, 그러니까 그 아시아문화전당에 있는 구도청 앞에 있는 광장을 뜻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제가 2017년도에 스토리 공모전으로 이제 선정이 됐었던 펭귄마을. 네 번째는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광주의 풍경, 즉 밤 풍경에 관한 이야기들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이야기를 스크립트를 적었고요. 이제 촬영 감독님께서는 이 네 가지 이야기를 읽으시고 본인이 느끼시는 그런 감정대로 각각의 어떤 영상들을 계속 찍어 오실 거예요. 저는 그 영상을 편집하고 광주 시민 네 분을 제가 모셔서 네 분께 내레이션을 부탁을 드려서 그분들의 목소리로 제 이야기가 영상과 함께 이렇게 선보이게 될 그런 예정입니다. 작품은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문화정보원 극장 3에서요, 상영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사업을 그냥 기획한 것이 아니라 제가 전체를 아우르기 때문에 뭐 저는 영화 감독이라고 스스로 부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영화 감독으로 데뷔를 하는 그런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스토리 인서트라는 그런 제목으로 선보일 예정이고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극장 3에서요. 11월 28일, 11월 28일, 네, 28일 토요일 오후 3시에 여러분께 무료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작업 때문에 저의 그 모든 그 통장 돈을 탈탈 털어가지고, 네, 요 사업비로도 부족한 만큼 돈을 탈탈탈 털어서 슈퍼 컴퓨터를 샀습니다. 영상 편집을 위해서 슈퍼 컴퓨터를 샀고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예정입니다. 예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매하는 방법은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홈페이지에 가셔서요, 시민 프로그램 가셔서 오픈 아카데미 가셔서 네, 거기에서 스토리 인서트라고 하는 그 부분에 탭을 누르시면 거기에서 이제 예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어디로 가시냐면요, 교육에서 이렇게 여기 오픈 아카데미를 한번 누르시면요. 네, 오픈 아카데미가 나오면 여기 지역의 문화예술 기획자 함께하는 ACC 오픈 아카데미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스토리 인서트 영상 콘텐츠를 누르십니다. 네, 예매하는 방법이에요. 네, 이렇게 그러면 오픈 아카데미 이렇게 스토리 인서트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시간을 선택하십니다. 공개 상영의 무료 이렇게 해서 신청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함께 오고 싶으신 분하고요. 여기 수강 대상자 추가 등록해서 함께 오시고 싶으신 분들 예매를 하시면 되고요. 벌써 네, 6분이 예매를 해주셔서요. 예, 지금 자녀가 44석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수 있는 분들 이렇게 무료니까요. 오시면 좋고요. 또 오시면 제가 또 기념품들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광주에서 나고 자란 것은 아니지만 이제 광주가 저의 제2의 고향도 아니고 첫 번째 고향처럼 돼버렸어요. 그래서 광주가 저를 많이 성장시켜줬고 저를 키워줬고 또 앞으로 광주에 굉장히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를 사랑하시는 분들, 광주의 지역의 어떤 모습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관찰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 사업에 함께 참여해주시는 내레이션을 해주시는 시민분들, 그리고 저를 알고 계신 많은 분들, 네, 광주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함께 감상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난 후에는요, 제가 400만 원을 가지고 이 영화를 만들게 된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한 그 토크 콘서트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꼭 오셔서 같이 감상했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정말 제가 하고 싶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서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1월 28일, 11월 28일, 2020년 11월 28일은 약속 잡지 마시고 국립아시아문화전당으로 오세요. <laughs> 네, 11월 28일 극장 3 오후 3시입니다. 3이 두 번이나 들어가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너무너무 먼데요. 또 올 한 해 열심히 재미있게 남은 제가 해야 될 것들 좀 해나가면서 그 시간들을 좀 알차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또 좋은 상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아, 그리고 한 가지 기쁜 소식이 있어요. 해외에서 배송해서 먹고 있는 세로토닌 영양제 효과가 있습니다. 잠이 잘 오지 않을 때 이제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이제 먹고 자면 좀 개운해지고 잠이 스르르 잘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기분이 쌩쌩한 것 같아요. 이제 퇴근한다. 안녕. 집에서 또 일한다. 안녕. <laughs>